안녕하세요. Life Design Campus 지기 뚜벅이 박종규입니다.
프로이트로 대표되는 정신분석 상담입니다. 개요, 불안의 유형, 그리고 상담 기법 중 출제되는 부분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횟수 총 십구 회고요. 출제 확률 삼십칠 퍼센트니까 일 년에 세 번 시험을 보니까 꼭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출제가 된다고 봐도 됩니다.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상담은요, 어, 무의식의 바탕을 둔 불안에 가장 큰 원인이 있다고 보고요. 어, 상담가는 이 불안을 자각하게 함으로써, 어, 문제를 해결하게 합니다. 이 문제를 자각하게 하는 방법은 주로 해석인데요. 꿈의, 꿈을 분석하든가 저항을 분석하든가 전이를 분석하는 방법을 통해서 자각하게 해주고요. 일단 자각이 되면 뒤에서 버텨주기, 즉, 어, 내담자를 지지해주는 방법으로 어, 도움을 주고요. 또 훈습, 어, 훈련해서 습득하게 만드는, 반복해서 훈련하고 습득하게 만드는 그런 기법을 사용합니다. 기법 다시 정리하면요. 어, 해석이 있습니다. 꿈의 분석, 저항의 분석, 전이의 분석이 있고요. 일단 자각하게 되면 버텨주기가 있고요. 훈습이란 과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아기적 갈등과 감정이 이 불안을 만들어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담자의 유아기적, 유아기요, 유아기, 유아기적 갈등과 감정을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인생 초기, 특히 유아기의 발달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즉, 과거 경험에서 장애의 원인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불안의 요인, 어, 유형, 불안의 유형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현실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 도덕적 불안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를 다 기억하기가 어렵다면 거꾸로 심리적 불안은 프로이드의 불안의 유형이 아니다라고 기억해 보는 것도, 어, 시험 대비해서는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정신분석 상담의 오답 지문 확인합니다. 심리적 장애 행동과 관련된 학습 경험들을 확인하고 이를 수정한다. 학습이란 단어가 나오면요, 이건 무조건 행동주의 상담입니다. 어, 정신분석 상담에서는 학습 말고 훈습을 사용하긴 해요. 하지만 학습이란 단어는 정신분석 상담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 어, 심리적 장애 활동과 관련된 표준화된 자료를 사용한다. 어, 심리, 정신분석 상담은 무슨 꿈을 분석하고 전이를 해석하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결코 표준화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표준화된 자료를 사용한다. 이거 저, 대표적인 오답 질문입니다. 아, 지금부터는 정신분석 상담 기법을 다루겠습니다. 상담 기법을 다루기 전에 알고 보면 정신역동 상담도 똑같이 정신분석 상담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루고 있는 상담 기법들이 정신역동 상담에도 똑같이 사용됩니다. 그 점을 먼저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첫 번째, 전이의 분석입니다. 자, 전이는 뭐냐면 내담자가 어떠어떠하게 느꼈던 감정이나 생각을 상담자한테 투사하는 겁니다. 내담자가 상담자한테 자기의 과거에 중요하게 생각했던 어떤 감정이나 생각을 투사하는 현상입니다. 이게 전이고요. 이 전이를 더 촉진시키는 방법으로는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가 내담자의 전이를 촉진시키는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상담기법 해석입니다. 해석은 자유연상이나 꿈, 저항, 전이 따위를 분석해서 그 의미를 설명해 주는 것, 이거를 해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법, 꿈의 분석입니다. 어, 현재몽에 대한 자유연상을 통해 잠재몽을 이해할 수, 할 수 있다. 이거 완전히 말 그지 같아요. 자, 여기서 말하는 현재는 now가 아니에요. now가 아니고 현, 드러날 현자입니다. 영어로는 manifest예요. 명백하게 드러나다. 어, 그러니까 명백하게 어젯밤에 드러난 꿈이란 뜻이에요. 어, 명백하게 드러난 꿈을 자유연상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분석을 하면 어, 그러면 잠재, 마음속에 있는 잠재적인 어, 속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현재몽을, 지금 드러난 꿈을 분석하면 잠재몽을 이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오답은 앞뒤가 바뀌어 있어요. 어, 잠재몽을 분석하면 현재몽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요거 오답 틀린 겁니다. 아, 마지막 분석 기법은 버텨주기입니다. 버텨주기는 어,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마치 어머니처럼 어, 내담자를 따뜻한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지지해준다라는 뜻이에요. 어, 내담자가 어떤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면 어떤 어, 상담자가 어, 당신을 이, 상담자의 이해를 잘 전달해줘서 어, 내담자한테 지지를 해주는 것, 그게 바로 버텨주기입니다. 정신분석 상담 기법 중 억압입니다. 프로이드가 제시한 방어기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기도 하고요. 방어기제의 기초가 되는 무의식적 과정입니다. 의식하지 못하는 과정이에요. 어, 괴롭히는 어떤 욕구나 생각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의식 바깥의 쪽으로 그거를 쫓아버림으로써 어, 그러니까 결국은 의식하지 못하니까 감정적 갈등이나 내적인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과정이란 뜻이에요. 사람이 어떤 의식이란 영역과 무의식이란 영역이 있으면 괴롭히는, 본인을 괴롭히는 어떤 거를 무의식적으로 쫓아버려서 억압시켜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차피 의식하지 못하니까 감정적 갈등이나 내적인 스트레스를 처리할 수 있다라는 의미죠. 어, 마지막으로 훈습입니다. 훈습은 훈육할 때 훈이고요. 습득할 때 습입니다. 어, 영어로는 워킹 스루라고 해서 잘 될 때까지 끝까지 한다라는 뜻이에요. 어, 내담자의 갈등과 방어를 탐색해서 이를 해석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어, 여기에 보면 습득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저, 처리하는 과정은요. 첫 번째, 환자가 어떤 저항이 발생을 하면요, 그 저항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킵니다. 즉, 그 저항에 대한 내용을 환자한테 알려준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분석자는 그 저항을 해석하고 다시 그 해석된 내용을 환자한테 알려줍니다. 그러면 그 환자가 그 해석에 대한 반응을 하죠. 그래서 그 반응을 다시 분석자가 해석을 하고요. 그 해석을 또 다시 환자한테 알려주고 또 두 번째 반응에 대해서 해석하고 환자한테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완, 어, 문제가 해결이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훈련과 습득을 합니다. 이걸 훈습이라고 부릅니다. 정신분석 상담에서 프로이트가 제시한 불안의 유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요. 현실적, 심리적, 신경증적, 도덕적 불안. 정답은요? 네, 심리적 불안입니다. 프로이트가 말한 불안의 유형이요. 현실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 도덕적 불안. 이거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현실적, 신경증적, 도덕적 불안이요. 정신분석에서 제시하는 불안의 유형을 모두 고른 것이요. 기역, 사회적 불안, 니은, 현실적 불안, 디귿, 신경증적 불안, 리을, 도덕적 불안, 미음, 행동적 불안. 정답은요? 네, 사 번입니다. 현실적 불안, 신경증적 불안, 도덕적 불안이요. 프로이트의 불안의 유형, 현실적, 신경증적, 도덕적 불안입니다. 삼 번입니다. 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진로 선택과 관련된 이론으로 인생 초기의 발달 과정을 중시하는 이론, 일. 인지적, 이. 정신분석, 삼. 사회학습, 사. 진로 발달 이론. 정답은요? 네, 정신분석 이론입니다. 정신분석 이론은 인생 초기, 특히 유아기의 발달 과정을 중시합니다. 사 번 다음 중 정신분석적 상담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이요. 일. 심리적 장애의 근원을 과거 경험에서 찾고자 한다. 이. 내담자의 유아기적 갈등과 감정을 중요하게 다룬다. 삼. 내담자의 무의식적 자료와 방어를 탐색하는 작업을 한다. 사. 심리적 장애 행동과 관련된 학습 경험들을 확인하고 이를 수정한다. 정답은요? 네, 학습 경험을 확인한다. 적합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습 경험, 학습이란 말이 들어간 건 전부 다, 다 행동주의 상담의 특징들입니다. 어, 학습 경험 어, 적합하지 않고요. 어, 정신분석 상담은 기본적으로 인생 초기의 유아 발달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아기적 갈등과 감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장애 근원을 과거 경험에서 찾고자 합니다. 다음 무의식을 분석을 하는데 저항이나 전이나 꿈 같은 방법을 통해서 무의식을 분석해서 방어를 탐색하는 작업을 합니다.
오 번 정신분석적 상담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일. 심리적 장애의 근원을 과거에서 찾고자 한다. 이. 내담자의 유아기적 갈등과 감정을 중요하게 다룬다. 삼. 내담자의 무의식적 자료와 방어를 탐색하는 작업을 한다. 사. 심리적 장애 활동과 관련된 표준화된 자료를 활용한다. 정답은요? 네, 표준화된 자료를 활용한답니다. 어, 정신분석 상담은 기본적으로 무슨 꿈을 분석하고 저항을 분석하고 어, 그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표준화된 자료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표준, 표준화된 자료를 활용한다. 어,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에 해당하고요. 나머지 정신분석 상담, 인생 초기 유아기의 발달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거 경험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유아기적 갈등과 감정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 무의식을 분석하고요. 방어를 탐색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육 번 정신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요. 일. 분석가의 중립적 태도는 내담자의 전이를 촉진시키는 데 중요하다. 이. 해석은 자유연상이나 꿈, 저항, 전이 등을 분석하여 그 의미를 설명해 주는 것이다. 삼. 저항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킨 후에 저항을 해석해 주어야 한다. 사. 현재몽은 잠재몽에 대한 자유연상을 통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틀린 것 정답이요. 네, 사 번입니다. 어, 잠재몽을 자유연상 방법을 통해서 분석하면 현재몽은 더 쉽게 이해된다라는 뜻이죠. 이거 틀린 답입니다. 바뀌었어요. 어, 현재몽을 자유연상 기법을 통해서 분석하면 잠재몽을 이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 이 현재몽이라는 단어 자체가 완전히 그지 같은 단어인데요. 현재가 한자로 보면 드러나다라는 뜻입니다. 즉 꿈에 드러난, 어젯밤에 잘 때 꿨던 꿈을, 현재 드러났던 꿈을 분석하면 잠재몽, 마음속에 있는 꿈을 분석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꿈을 분석하면 어, 네 잠재 상태를 알 수 있다, 이런 뜻을 이렇게 그지같이 써놓은 겁니다. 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칠 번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내적 위험으로부터 아이를 보호하고 안정시켜주는 어머니의 역할처럼 내담자가 막연하게 느끼지만 스스로는 직면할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에 대해서 어, 상담자의 이해를 적절한 순간에 적합한 방법으로 전해주면서 내담자에게 의지가 되어주고 따뜻한 배려로 마음을 녹여주는 활동이요. 자, 정답은 네, 버텨주기입니다. 내담자를 엄마처럼 이렇게 안아준다는 뜻이에요. 내담자가 불안해하면 어, 안아주고 지지해준다는 뜻입니다. 정답 버텨주기입니다. 팔 번 정신분석적 상담이론에서 다음의 내용에 해당되는 것. 프로이드가 제시한 방어기제 중 가장 중요한 것으로 다른 방어기제의 기초가 되는 무의식적 과정이다. 괴롭히는 욕구나 생각 또는 경험을 의식 밖으로 몰아냄으로써 감정적 갈등이나 내외적인 스트레스를 처리한다. 일. 억압, 이. 부인, 삼. 전치, 사. 억제. 정답은요?
네, 억압입니다. 억압은 사람이 의식의 영역과 무의식의 영역이 있는데 어, 괴롭히는 욕구나 생각 같은 것을 의식의 영역에서부터 무의식의 영역으로 몰아낸다. 이런 몰아내는 과정을 억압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 번입니다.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내담자가 과거의 중요한 인물에게서 느꼈던 감정이나 생각을 상담자에게 투사하는 현상. 일. 증상현상, 이. 전이, 삼. 저항, 사. 자유현상. 동일한 문제입니다. 문제만 약간 달라요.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를 가장 두드러지게 보여주는 현상으로서 내담자가 과거의 중요한 인물에서 느꼈던 감정이나 생각을 상담자에게 투사하는 현상입니다. 정답은요? 네, 전이입니다. 정답 전이. 전이의 핵심은 내담자가 다른 사람에게 느꼈던 생각을 상담자한테 투사하는 겁니다. 내담자가 다른 사람한테 느꼈던 감정을 상담자한테 투사하는 현상입니다. 전이입니다. 십 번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훈습의 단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요. 일 번 환자의 저항, 이 번 분석의 시작, 삼. 분석자의 저항에 대한 해석, 사. 환자의 해석에 대한 반응. 정답은 예, 분석의 시작입니다. 훈습은 무한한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무한히 반복되는 사이클입니다. 그래서 뭐뭐 시작, 뭐뭐 끝 이런 건 없어요. 처음에 환자가 어떤 저항을 하면 상담자는 야, 너 저항했어. 그리고 저항에 대해서 주의를 환기시켜줍니다. 너 그게 저항이야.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저항한 내용을 가지고 분석가가 처음에 저항에 대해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해석 결과를 알려주죠. 그러면 그 해석 결과를 들은 사람이 새로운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반응에 대해서 또다시 해석하고 해석하고 반응하고 해석하고 반응하고 해석하고 반응하고 해석하고 반응하고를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분석의 시작, 이거는 훈습의 단계에 해당될 수 없는 겁니다. 십일 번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내담자의 갈등과 방어를 탐색하고 이를 해석해 나가는 과정. 일. 논박, 훈습, 통찰, 조정이요. 어, 문제는 똑같고 지문만 살짝 다릅니다. 논박, 훈습, 행동수정, 관계 형성. 정답은요? 네, 훈습입니다. 훈습은 내담자의 갈등, 방어, 저항 따위를 해석해서 어, 내담자를 어, 훈련해서 교정해 나가는 그런 어, 반복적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프로이트 정신분석 상담에서 가장 큰 부분은 무의식 속에 있는 불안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 무의식 속의 불안은 어린 시절, 특히 유아기 때의 성장 과정에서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불안을 해석해서 내담자 스스로 자각하게 만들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고요. 어, 자각하게 만든 이후에 뭔가 힘들어하면 버텨주기라는 과정을 통해서 지지해주기도 하고요. 어, 훈습을 통해서 스스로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어, 해석하는 방법에는 꿈의 분석, 저항의 분석, 전이의 분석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을 위해 관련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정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